현재 시간봉이 볼린저 밴드 하단 맞고 약반등해주는 모습인데 힘있게 올라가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100일선에 가로막혀 있는데 이거는 아마 뚫릴 거라 보여져요. 자, 이런 저점 같은 경우에는 이 야수의 심장으로 롱타점 들어가야 되냐? 그건 아니에요. 볼린저 밴드 터치하고 이렇게 힘이 없게 움직이는데 여기서 롱 타는 거는 여러분 진짜 과열된 엔진에 그 움직이는 자동차 얻어 타봤자 그거 퍼집니다. 그냥 더 좋은 타점을, 더 좋은 롱 타점 더 내려올 때까지 지켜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사헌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 따끈한 FOMC 결과와 파월 발언 정리부터 시작하면서 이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핵심으로 들어갈게요. 금리는 25% 인하를 단행했어요. 시장이 예상하던 방향이긴 했지만 파월의 발언이 약간 애매하게 나오면서 시장은 확연히 방향을 잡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도표, 내년 금리 1화 인하 전망. 내년 금리 인하 전망이 크게 줄어들었어요. 점도표 기준 내년 금리 인하 전망은 단 1회, 즉 연준이 생각하는 고점 금리는 사실상 거의 유지되며 시장에 더 많은 유동성을 풀 계획은 없다. 이 메시지가 강하게 심어졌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연준이 12월 10일부터 국채 매입을 시작하다고 발표를 했죠. QT를 완전히 끝낸 건 아니지만 유동성 공급의 방향으로 살짝 기조를 틀기 시작한 거죠. 이건 장기적으로는 시장에 유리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이게 경기 우려 때문인가라는 혼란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파월은 이번에도 그 특유한 모호한 톤을 유지했어요. 애매하게 말하고 정확한 방향은 피하는 발언이었어요. 파월이 언급한 이 핵심만 보자면 고용 및 인플레이션에 대한 전망은 지난 회의 이후 크게 변하지 않았다. 금리 인상을 고려하지 않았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내년 1월 금리에 관한 결정은 아직 내리지 않았다. 정확히 말해서 이번 발표는 확실한 완화도 아니고 그렇다고 긴축도 아니라는 느낌입니다. 이 시장이 듣고 싶었던 발언이 뭐냐? 내년에 여러 차례 금리 인하, 이걸 되게 바랬죠. 그런 발언도 없었고 그렇다고 매파적이었던 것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좀 방향성을 못 잡고 떨어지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FOMC 결과와 파월 발언 정리로 시작을 해봤는데 이제 이 여파가 시장에 어떤 흐름을 만들어낼지 제가 이 밑에서 쓴 것처럼 위 아래 다 발라먹어라, 또 알잘딱깔센 롱 숏 다 발라먹어라 이렇게 말을 하게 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방향성이 나와줘야 매매할 때 편한 건 맞아서 좀 아쉽긴 하지만 오히려 우리 같은 scalper들한텐 더 좋은 기회라 생각하고 본론으로 들어가서 바로 차트 한번 쪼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텔레그램에서 다뤘던 내용들을 같이 첨가하면서 차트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오전에 눈을 뜨면 이렇게 시황을 한번 올리거든요. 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먼저 FOMC와는 전혀 관련 없는 차트 플레이 관점으로 흐름부터 한번 설명드릴게요. 현재 보시는 이 비트코인 일봉입니다. 현재 일봉 기준으로 볼린저 밴드 상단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고 내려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봉에서 볼밴 상단 저항을 맞고 떨어진 만큼 흐름이 잠시 꺾였다고 판단되며 지금 당장 유효한 포지션은 숏, 그리고 7일선까지 내려오는 구간을 목표로 잡는 게 좋아 보입니다. 7일선 저항까지 숏으로 한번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결과값이 어땠냐, 이렇게 나왔습니다. 숏 포지션으로 들어가가지고 7일 이평선 가는 데까지 먹었고요. 진짜 9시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방향만 잘 따라가도 돈을 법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트가 어차피 단기 하락 관점으로 보이는데 9시 땡 하자마자 방향성이 아래로 나온다? 그럼 안 따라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15무봉 볼린저 밴드 찢어지면서 4시간 봉이 100일선 터치하는 부분에서 롱 타점으로 한번 들어가고, 뭐 이제는 하락 추세 꺾였으니까 그 다음에는 다시 숏 포지션으로 한번 더 들어가고, 여러분 저는 이 말로 하지 않고 실전 원투 펀치로 들어가는 거 이 텔레그램에 같이 올려드리고 있어요. 뭐 이런 자질구레한 거는 텔레에서 보시고 다시 차트 분석에 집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일봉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봉이 볼린저 밴드 저항을 맞고 내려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저점에서 이어가는 이 B각은 이 B각을 넘어가서 떨어질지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이 B각 밑으로 밑꼬리가 달릴지언정 현재 그렇게 쉽게 깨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이제는 수렴의 끝자락에 다와가 주니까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만 돼도 이 수렴에서 벗어날 거예요. 이제 방향성이 나올 차례가 된 것 같은데, 그때까지는 여러분들 안전하게 매매하시면서 굳이 내가 막 세상의 주인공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점을 다시 깨도 이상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니까 조심해야죠. 이제는 4시간 봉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4시간 봉입니다. 현재 시간봉이 볼린저 밴드 하단 맞고 약반등해주는 모습인데 힘있게 올라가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100일선에 가로막혀 있는데 이거는 아마 뚫릴 거라 보여져요. 자, 이런 저점 같은 경우에는 이 야수의 심장으로 롱 타점 들어가야 되냐? 그건 아니에요. 볼린저 밴드 터치하고 이렇게 힘이 없게 움직이는데 여기서 롱 타는 거는 여러분 진짜 과열된 엔진에 그 움직이는 자동차 얻어 타봤자 그거 퍼집니다. 그냥 더 좋은 타점을, 더 좋은 롱 타점 더 내려올 때까지 지켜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숏 타점으로 바라본다면 어떤 게 좋을까요? 현재 4시간 봉 기준 숏 타점으로 볼 수 있는 건 이평선 7일선 부근일 것 같아요. 그리고 볼린저 밴드 중단 부분하고 겹칠 것 같은데, 아마 오늘 상승이 나온다면 다음 4시간 봉이 양봉으로 나오면서 7일 이평선을 한번 때려줄 것 같은데, 그쯤이 아마 91K 정도에서는 숏 타점으로 들어가서 먹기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뭐 1시간 봉으로 보면서 또 좋은 타점 있는지 여러분들께 공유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봉인데 1시간 봉 기준으로 이 100일선은 어디냐? 91.2K죠. 그래서 91K에서 91.2K 여기 부분에서는 좋은 숏 타점이 될 것 같은데, 거기까지 올라갈지는 미지수이긴 한데 올라가는 갈 것 같아요. 오늘 9시 이후에 미장 열리는 시점으로 움직임이 안 나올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 어제 FOMC가 나왔으니까, 또 그리고 지금 움직임 자체가 되게 없는 상황이라서 쉽게 지금 당장 숏 타점이 좋을 것 같다, 롱 타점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가까운 포지션엔 그런 좋은 포지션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장 나오는 시간 맞춰가지고 움직임 대기해서 밑으로든 아래로든 큰 움직임 나왔을 때 그때 포지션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요새 여러분 이 낮에는 움직임이 없어서 영상으로 다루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 텔레그램에서 항상 제가 아까 보셨죠? 매매하는 것들 이렇게 매매해서 좋은 타점 있는 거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좋은 타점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차트 분석은 간단하게 이렇게 마무리하고, 아, 저 아까 텔레그램에 올리긴 했지만, 야, 이 양반들 이거 세금을 얼마나 떼가려고 벌써부터 이렇게 요동을 칩니까? 진짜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난 FOMC 파월 나올 때보다 이게 더 무서워요. 세금이 10% 이상 떼면 스트레스 받아서 좀 탈모일 것 같은데, 이재명 대통령님 제발 유예 좀 부탁드릴게요. 현 정권에 저가 그렇게 호의적인 편은 아닌데 이 비트코인 세금만 유예를 해주셔도 조금 호감적인 시선으로 당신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텔레그램 많은 참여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래도 텔레그램에 좀 더 많이 1000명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